실에서 저희 방에서 보도를 낸 게 있는데요. 그 우리나라 최초 유일한 민영교도소, 그 기독교재단이 운영하고 있는 소명, 소망교도소, 그 운영비 국, 그 정부에서 얼마나 되고 있는지 아세요?
정확한 금액은 제가 지금 네.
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소망교도소가 다른 교도소보다 조건이 좋습니다. 일 인당 수용 면적이 일반 교도소는 이 점 오팔 제곱미터인데 여기는 삼 점 구팔이고요. 번호가 아닌 이름으로 호명이 되고 있고 바베큐 행사, 다양한 교육 교화 프로그램 아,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소망교도소는 일반 교도소와 달리 범죄 유형 등 입소 조건이 특별하게 있고 면접까지 거쳐야 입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조사를 해봤더니 화면 좀 올려주세요. 소망교도소 수용된 상당수 수용자들이 성범죄 저지르고 온 것으로 확인이 됐거든요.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